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예, 정다운 보수센터입니다. 장모님이 웬일이세요?
지금 집으로 좀 오게.
저도 지금 바빠서 못 가겠는데요.
이 사람이 정말 뭐래? 보자 보자 하니까는 그냥.
어디 가게?
자네 어른이 통화 중인데 끊는 법은 어디서 배웠나? 명숙이네 아파트로 이사 안 간다고 했다면서?
아, 왜 멀쩡한 집 놔두고 남의 집살이를 합니까?
사람이 어째 그리 못났나? 고집 내세울 게 따로 있지.
고집은 무슨 고집. 말라 비틀어진 자존심 때문이지.
저희 집안 일은 가장인 제가 결정합니다.
오케이.
아, 사람이 어디 가냐니까.
보면 몰라? 이사 가는 거야.
좋아, 너. 나가는 건 네 맘이지만 오늘 나가면은 다시 들어올 생각하지 마.
정말 어이가 없을 뿐이에요. 그 일로 정말 이혼 신청을 할지 몰랐다고요.
나 우습게 보지 마. 나도 한번 한다면 하는 놈이야.
이혼하려는 사유가 정확히 뭡니까?
어렸을 때 부모 돌아가시고 혼자 서울을 올라와 기술 배우고 지금은 작지만 어엿한 제 가게도 가지고 있습니다. 방 두 칸짜리긴 해도 집도 가지고 있고요.
동생이 언니 힘들게 사는 거 도와준다고 자기 아파트를 전세비도 안 받고 2년이나 내준다는데 거기 한번 살아보겠다는 게 이혼당할 일인가요?
네 집 식구들은 은혜를 왼수로 갚는 사람들이야. 게다가 돈이면 똥오줌도 못 가리는 그런 위인들이라고.
뭐야?
내가 미쳤지. 이럴 줄도 모르고 정말.
됐네 됐네. 아이고 잘 내려갔네.
<laughs> 뻥 뚫렸죠?
됐어. 아이고 그래.
후딱 갖다 놓고 올 테니까요. 여기 앉아서 잠깐만 기다리세요.
<laughs> 그래.
빨리 갔다 올게요.
응.
아주머니 복 받으셨네.
아유, 솔직히 열아들 안 부럽지.
아, 괜찮습니다.
아이고 편히 앉으세요.
예.
엄마.
장모님.
안녕하세요.
나가자.
예?
나가자. 우리 집안에 의사 사이가 가당키나 하냐. 시아버지 시어머니 짜리도 둘 다 의사랜다. 형은 대학 교수래고.
아버님, 한 잔 받으시죠. 한 번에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드세요.
이 냄새가 좋구만.
한 잔 받으시죠.
아 참, 난 소주가 개운하고 좋던데 소주는 없나?
아, 저 준비가 안 됐는데.
됐어, 그냥 마셔.
그래?
여기가 사람 사는 데니? 여기가 돼지우리지 사람 사는 데야?
알았어, 치우면 되잖아.
너 지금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?
괜히 그래.
엄마 치우는 사람이야? 어? 엄마한테 치우라 그래? 엄마 속상해 죽겠지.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
너까지 왜 그래 진짜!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아, 우리 정훈이. 아.
당신도 똑같아. 신발장 짜달란 지가 언제야? 문 앞에 신발들 어지러운 거 보기 싫다고 내가 그렇게 말했었잖아. 근데 아직도 저 모양이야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내일 당장 짜줄게. 아, 그러지 말고 우리 나가자. 어?
됐어. 필요 없어.
당신 요즘 무슨 안 좋은 일 있어?
아우, 이 침대 왜 이렇게 딱딱한 거야. 등백에서 못 자겠네.
그냥 무조건 화만 내는 거예요.
저도 여잔데 아무리 친동기간이라도 시세 만나겠어? 호숙이가 명숙이보다 못난 게 뭐가 있다고.
이쁘다.
이쁘기는
미안해. 나 같은 놈 만나서 호강 한번 못 해보고.
왜 이래?
대신 내가 당신 좋아하는 스파게티는 매일매일 사줄 수 있어.
가세.
아유, 끝나셨어요?
응, 그래.
<laughs> 타세요.
응, 잘 쉬어.
아버님이 좋아하시겠는데요?
그러게, 얼른 가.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해서 자네 섭섭하지 않았는가?
아닙니다. 저희가 해드려야죠. 어머니께서 이런 것까지 신경 쓰시고.
녹용에 인삼에 좋다는 건 다 넣었으니까.
인삼?
왜?
아닙니다. 아, 당신 뭐해. 어머니 오셨는데 과일이라도 내오지.
이게 뭐니?
환자가 선물로 가져왔는데 그이는 열이 많아서 인삼이나 녹용이 안 받거든. 그러니까 형부 다려드려니.
네 형부 차서방 열많은 덕분에 생전 못 먹어보던 한약을 다 먹어보게 생겼구나.
내가 언니한테 뭐 잘못한 거라도 있어?
그런 거 없어. 내가 요즘 심기가 좀 불편해서 그런다.
나랑 헬스클럽이라도 다닐래? 회원권이 있는데 나 혼자 다니기도 그렇고 같이 다니면 좋잖아.
아유, 말도 말게. 그거 차서방이 사온 건데 무슨 자랑 못해 죽은 귀신이 있는지 그거 들고 나가가지고서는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그냥 죄 돌아가면서 써보라고 한 모양이야.
엄마, 여기 웬일이야?
내가 못 올 때 왔냐?
여보, 이거 좀 마셔봐봐.
응?
어때? 마시니까 기운이 좀 나?
장모님, 저 아무래도 한약 체질 같아요. 그냥 아침 저녁으로 가뿐한 거 있죠.
웬 한약이냐?
<laughs>
명숙이가 이 먹으라고 가져왔더라고.
명숙이가?
환자가 가져왔는데 차서방한테는 안 맞는 뭐 녹용하고 인삼이 들었다나 뭐 어쩌다나 그러더라고.
치, 죽어서 개졌구만.
예?
고쳐서 가져오게.
약 데펴놓은 거 마셨어? 내 피부 요즘 굉장히 맑아졌지? 명숙이가 사줬는데 비싼 게 좋긴 좋은가 봐. 응? 요즘 헬스 가면 내 피부 보고 난리야 난리. 진짜 가꿀걸. 그랬으면 더 좋았을 거 그랬잖아.
그 나이에 뭐 그렇게 두들기고 찍어 바르냐?
자기 돈 들고 나가서 화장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아, 그러게. 사람은 자고로 많이 배우든지 아니면 돈을 많이 벌든지 해야 되는 거라고. 응?
난 할 만큼 했어.
알지. 그 자네 같은 사위가 어딨나. 에휴, 나쁜 사람들 같아요. 아, 그 자네들 작전 한번 바꿔보지 그래. 아, 한 번에 그냥 딱 쏘는 거야. 어? 아, 그래야 뽀다구도 나지.
이거
이게 뭔가?
온천 예약했어요. 그 아버님하고 한번 다녀오시라고.
아, 고맙네.
다음 달 초인데요. 호텔비 하루 3끼 식사 포함됐거든요.
다음 달 초? 그럼 안 되겠네. 이거 저 자네나 어머마고 다녀오게.
무슨 일 있으세요?
아이, 차서방이 동남아 여행 보내준다는데 그게 다음 달 초야.
예.
뭐 거기야 뭐 온천이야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이지만 거긴 가봐야지. 여보, 어떻게 아버지?
지금 상태로서는 한쪽 신장을 떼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
살 수는 있나?
지금으로서는 나머지 신장이 있으니까.
아, 그러지 말고 우리 둘 중에 맞는 신장 하나를 드리자고.
형님, 저 그거는요.
장인도 부모야.
아, 제 말뜻은 그게 아니라 신장 하나라도 생명에 지장이 없다는 말입니다.
자네 부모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? 연세가 있잖아, 연세가.
억지 부리지 마세요.
뭐야?
의사는 접니다. 제가 괜찮다면 괜찮은 거라고요.
자네 솔직히 말해. 자네 몸 상할까 봐 발 빼는 거잖아.
아, 참.
자네 술 취해 주정하나? 아니 지금 사람이 살고 죽는 판에 어디서 행패야?
엄마, 이 사람 말뜻은.
듣기 싫다. 미안하네. 내 대신 사과함세.
가지 마!
아, 이리 줘. 병간호 아무나 못해.
잘난 차서방이라 명숙이가 할 거야.
차서방이 병실에 붙어있을 시간이 어딨어.
불편하지 않아요?
아, 차서방.
네.
아, 고맙네. 내 자네 아니었으면 이 세상 사람 아니었을 거야.
아, 별 말씀을. 아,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일을 한 건데요.
내 생명의 은인일세.
정말 차서방 고생 많았어. 이보게, 배서방.
웬일이세요?
자네 지금 한가한 것 같은데 병원에 좀 다녀오게.
병원엔 왜요?
아유, 자네 장인 약이 떨어져서 받으러 가야 하는데 내가 집을 비울 수가 있어야지.
출장 보수 예약이 있어서 안 되겠는데요.
뭐라고? 바쁜 사람 붙잡고 부탁해서 미안하네.
들어가세요.
일이 있나 보지.
너희 아버지 약 타는 일보다 더 중요해?
그 사람이 무슨 심부름꾼이야? 걸핏하면 여기 가라 저기 가라 부려먹게.
뭐 부려먹어?
아, 그렇잖아. 솔직히 엄마가 배서방 화나게도 했지 뭐.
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?
차서방하고 배서방하고 대놓고 차별하고 무시했잖아.
그저 아들이겠거니 그러고서는 편하게 대한 걸 가지고 뭐 그걸 가지고 섭섭하다고?
아무리 편해도 사위는 사위야.
그래, 너 유식하고 나 무식하다 그래. 보기 싫으면 안 보고 살면 되잖아. 안 보고 살면 되잖아.
엄마!
야, 우리 경찰이 왔구나. 경찰이 왔어.
안녕하세요, 작은 아버지.
<laughs> 그래, 잘 지냈어?
예.
들어가자. 아참, 너 저녁 먹었어? 아참, 그리고 학교는 내가 전학 수속 다 밟아놨으니까 내일 같이 가보자. <laughs> 이제 서울 올라왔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한다. 어?
내일 아침에 당장 내려가라 그래. 달랑 방 2칸짜리에서 안방 빼고 하나 정현이가 쓰는데 어떡할 거야? 경철이랑 같은 방 쓰게 할 거야?
창고방 새로 도배하고 보일러 깔 거야.
아주 계획이 다 되어 있구만.
하나밖에 없는 조카야. 작은 아버지로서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어.
왜 이래 정말.
나도 앞으로 내 생각대로 할 거고 바보같이 너나 네 잘난 식구들한테 끌려다니면서 안 살아. 그러니까 앞으로는 당신 나한테 맞춰.
자네 호숙이랑 살 건가 말 건가? 이제 겨우 빚 갚았다고 시댁 식구들 끌어들여?
저희 집 일에 감나라 대추나라 간섭하지 마세요. 그 사람 부추기는 일도 그만두시고요.
자네 그게 장모한테 할 소린가?
예, 저도 이제부터는 할 말은 하고 살 겁니다.
결국 친정하고 담쌓고 2년이에요.
안 보고 사니까 속이 다 후련하더군요.
팔자에도 없는 조카 뒤치다꺼리에 2년을 새벽밥 차리고 도시락 3개씩 싸댔고요. 올해 초 대학 입학까지 시켰다고요.
힘드셨겠네요.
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되려 이혼이라뇨?
하지만요, 제가 정말 참을 수 없는 건 이 사람이 제 편이 돼주지 않는다는 겁니다.
앞으로 4주 동안의 조정기간을 드릴 테니까 남편께서는 두 분이 화합을 하면은 경제적인 풍요 이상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걸 부인에게 보여주십시오. 그 방법만이 두 분의 사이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라고 보여집니다.
어이구, 어이구, 꼴 좋다.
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.
아이고, 이게 왜 내 탓이야?
언제는 내 사위, 아니 사위가 아니라 아들이다 아들 그래놓고 사람이 변덕을 부려도 유분수지.
어이구, 얘가 정말 생사람 잡네. 어디서 뺨 맞고 어디서 화풀이야?
내가 누구 때문에 뺨 맞았는데?
배서방인지 감서방인지는 어쩐다는 거야?
안 산대. 됐어? 그러니까 엄마가 나가서 박사 사이든 의사 사이든 맘에 드는 사람 골라다 놔.
아이고. 응, 아이고. <laughs> 자네 일 다 끝났는가? 집에 같이 가자고. 저 자네 좋아하는 육개장 끓여놨는데 같이 가서 먹자고.
됐습니다.
아, 그러지 말고 가자니까.
아이고, 왜 이러세요?
아, 이리 와. 아, 육개장 끓여놨.